저리 비켜!
왕의 바위는 내 거야.
내가 왕의 바위에 앉겠다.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내 자리다.
이상하다. 왜 다투는 거지?
그러게, 그냥 같이 앉아도 될 텐데. <laughs>
<laughs> 내가 이겼다. 왕의 바위는 내 거야. <laughs>
다음은 내가 이길 거야.
아저씨들은 다투는 게 좋으세요?
뭐라고? 아니, 좋지 않아. 이겨도 상처투성이인걸. 아유, 힘들어.
<laughs> 지면 더 속상하고 아파.
그럼 왜 다투세요?
왕의 바위에 앉으려고 그러지.
어? 거기 앉으면 좋아요?
아니, 바위라 차갑기만 해. 하지만 왕의 바위니까.
네? 그 바위가 뭔데요?
<laughs> 얘들아, 너희는 그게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아니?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옛날에 말이야.
감자에 싹이 났다, 잎이 났다, 묵찌빠! <laughs> 내가 이겼다.
그럼 왕의 자리는 어디야?
자리? 그래. <laughs> 응, 저 바위를 왕의 바위로 할게.
좋아, 내가 왕이 될 거야.
이 자리의 비밀이 이렇게 된 거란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묵찌빠 놀이로 생겨난 바위라고요?
어휴, 괜히 이름만 듣고 잘못 알았네. 그럼 왕의 바위는 너희들이 놀거라. 하하하하.
묵찌빠!
<laughs> 왕의 바위를 보니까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는걸?
<laughs> 어떤 이야기인데?
옛날에 신선바위라는 이름이 붙은 곳이 있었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호호호호호호.
이런, 이 말도 안 돼. 에이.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런 곳에서 바둑을 두고 계시네요. <laughs>
쉿! 방해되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나도 바둑을 배우고 싶어서 그런단다.
그럼 잠시 구경하세요.
고맙다.
사실 우리가 쓰는 말에는 바둑 용어들이 많단다. 묘수, 승부수, 자충수, 초읽기, 끝내기. 그래서 나무꾼은 바둑을 정말 재밌게 구경했단다.
이야, 바둑의 비법을 잘 알아둬야겠어.
네, 살아가는데도 아주 쓸모있죠.
<laughs> 바둑판에 지혜가 모인 것 같아. 정말 재밌군. <laughs> 내 도끼 자루가 썩었잖아. 이게 무슨 일이람?
아니, 여보. 그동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나무꾼이 집에 돌아왔을 땐 어렸던 아들도 어른이 되어버렸단다.
우리 아들이 말을 아주 잘 타요. <laughs>
이 모습을 아버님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늠름하구나. <laughs>
어머, 우리 집에 닭이 들어왔네. <laughs>
좋은 일이 생겼네요. <laughs>
신선들의 바둑이 생각나는군. 바둑돌 하나 때문에 웃었다 울고 기뻐하고 슬퍼하기를 반복하지. 아들아, 너무 기뻐하지 말거라. 기쁜 일 뒤엔 안 좋은 일도 있단다.
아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서 닭이나 잡자고요. <laughs>
<laughs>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아들이 다리를 다치고 말았단다.
아이고 다리야.
<laughs> 닭 때문에 다리를 다쳤어요.
너무 슬퍼 마시오.
당신은 슬프지도 않아요.
나쁜 일 뒤엔 좋은 일이 따라오거든요.
<laughs> 더 아픈가 봐요, 여보. 약초라도 좀 캐와요.
나무꾼은 아들을 위해 약초를 캐러 나섰단다. 그러다 또 다시 바위에 오게 되었지.
이곳은, 아이, 여길 또 왔네. <laughs>
안녕하세요. 또 바둑 구경하러 오셨나요?
아니다. 오늘은 약초를 구하러 왔단다.
아, 그건 신선들께서 잘 아세요.
그래? 아, 그럼 여쭤봐 줄 수 있니?
네, 신선들의 바둑이 끝나면요.
아, 그럼 또다시 도끼 자루가 썩을 만큼 세월이 지나면, 그렇게 되면 아들의 치료가 늦을지도 모르는데. 아들아, <laughs> 왜 울고 있는가? 아픈 아들을 둔 아비입니다. 신선님, 약초가 어디 있는지 가르쳐 주세요.
시끄러우니 인삼이나 몇 뿌리 줘서 보내게.
여보, 내가 돌아왔어요.
아니, 그게 뭐예요? 꼭 사람의 모습 같네요.
신선의 약초라오. 이걸 먹으면 곧 나을 거요.
그 후 아들의 병은 감쪽같이 나았지. 그런데 말이다.
누구든 공주의 병만 낫게 해다오. <laughs>
임금님은 공주님의 병을 낫게 해주는 사람에게 공주님을 시집 보내겠다고 약속했단다.
아버지! 아버지, 그 신비한 약초 남았죠?
소중히 간직하고 있지. 왜 그러니?
그걸 써야 될 때가 왔어요.
응?
무엇이? 공주가 나았다고? 신선이 준 약초의 이름은 무엇이냐?
네, 인삼이라 하옵니다.
내 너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
그 후 나무꾼의 아들은 공주님과 결혼해 아주 행복하게 살았지.
<laughs>
공주를 살린 약초가 사람 몸같이 생긴 약초래.
아이, 나도 한 뿌리 먹어봤으면 좋겠네.
헤헤, 나도 먹으면 힘이 날 텐데 말이야.
약초는 내가 잘 캐는데 말이야.
응? 네, 옛날엔 이름난 약초꾼이셨죠. <laughs>
아니야, 아직도 잘 캘 수 있어.
아이고, 아이 지금은 효자 아들이 있는데 어머니를 산에 가시게 하겠어요?
<laughs> 우리 효자들 몰래 나가면 되지.
박첨지의 어머니는 인삼을 구하러 산으로 갔단다. 자, 그럼 다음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